안녕 안녕, 가치크는 전인턴입니다. 원의 독백 채널을 운영하시는 임승원님의 북토크를 저번 주 금요일 11월 22일에 다녀왔습니다. 출판사에서 주최한 공식적인 행사는 아니고 제가 살고 있는 곳이 맹그로브라는 코리빙 하우스인데 거기선 이제 입주민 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행사를 많이 열어주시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임승원님 북토크를 열어주신 거예요. 맨 앞자리에서 그 북토크를 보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책이 나오자마자 샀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사인본을 받았었어요. 그 정도로 좀 빨리 읽었던 책인데 제가 읽는 내내 생각을 한 게, 영상을 보면서 생각을 했고 읽으면서 이제 더 강하게 생각을 한 게 승원님은 확실한 취향이 있으신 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게으른님이랑 인터뷰 콘텐츠 찍을 때도 취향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때도 말을 한 게 나의 취향을 찾는 거는 나의 내면을 채우는 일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임승원님 유튜브랑 책을 보면서도 이제 더 강하게 느낀 거죠. 이분은 취향이 있으신 분이구나. 그런데 저도 이제 제 취향을 찾고 뭐 유튜브를 운영하다가 느낀 건데 이거 내 취향이야 라고 했는데 그게 계속 바뀌더라고요. 정말 심플한 예를 들어서 제가 고등학생 때 치킨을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맨날 막 입버릇으로 이거 치킨이 몇 마리야 맨날 이랬었는데 그 정도로 치킨을 좀 좋아했다가 치킨집에서 알바를 해서 그런가 뭐 언제부턴가 이제 치킨을 별로 좋아하지 않게 된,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제 음식 취향은 치킨이었으나 이제는 아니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게 바뀌는데 이거를 취향이라고 이름표를 붙여도 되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얘는 내 취향이야 라고 하면은 뭔가 내가 얘를 끝까지 가져가야 하는 뭔가 책임져야 하는 걸로 느꼈나 봐요. 그래서 어떤 것까지를 내 취향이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느낀 건데 제 예전 영상을 <laughs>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8비트 레트로 게임 느낌을 좀 가져가려고 했어요. 좀 뽀용뽀용한 색감에다가. 근데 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최근에 좀 제 유튜브들을 되돌아볼 일이 있어가지고 되돌아보는데 처음에는 8비트 레트로 게임이었다가 나중에는 좀 사이버펑크, 네온 이런 거였다가 최근에는 제가 또 좀 카툰적인 느낌이 꽂혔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취향은 흐르는 거구나. 그 반면에 절대 바뀌지 않았던 것도 있거든요. 눈에 보이는 걸로 따지면 보라색이라던가 그건 이제 바뀌지 않고 끝까지 가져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 콘텐츠 내부적으로 안돼! 요거는 그 저번에 전민송 콘텐츠에서 얘기를 한 건데 제 브랜드의 심지가 노자 마케팅이에요. 부쟁. 그러니까 제 유튜브 자체의 철학은 결국 보라색이랑 부쟁이거든요. 싸우지 않는 거. 이건 뭔가 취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깊은 무언가다라는 걸 어렴풋이 느끼고 있다가 보통 사람이 책을 읽으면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원의 독백님 책을 읽으면서 느낀 건데 취향은 흐르는 강과 같고 철학은 깊은 바다와 같다 라는 문장을 이제 딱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북토크를 할 때 원의 독백님한테도 물어봤어요.
취향은 약간 흘러가는 강 같은 거고 철학은 깊은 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승원님의 철학이 궁금합니다.
네.
저의 변하지 않는 철학.
네.
저는 항상 떠올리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 세계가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저의 세상이 너무나 또 작다 이거든요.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어떤 행동을 하든 그에 대한 consequence가 100년, 200년 지속될 거라고 저는 생각 안 해요. 무슨 말이냐면 우주는 너무 넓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은 너무나 또 찰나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하는 그런 행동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않고 싶어요. 여러 가지 걱정들이 있잖아요. 먹고 사는 거 걱정하고 굉장히 큰 걱정인데 그 걱정들을 줄이는 방법으로 세계를 넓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너무 항상 고민이 많고 힘들어질 때면 저는 그 웹사이트가 있거든요. 어떤 웹사이트냐면 태양계를 실제 스케일로 보여주는 그 웹사이트가 있어요. 핸드폰으로 재생하면요, 스크롤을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스크롤을 하면은 태양이 진짜 조그만 점처럼 표현되고 이제 한참 뒤에 수성이 나오고요. 한참 뒤에 금성이 나오고요. 몇십 분 뒤에 지구가 나오고 그것만 봐도 아, 정말 태양계만 해도 이렇게 큰 공간이구나. 그래서 자꾸 제 문제가 그렇게 크지 않다. 근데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냥 막 살자 이런 게 아니고 작은 것에 겁먹어서 행동을 멈추지 않아야겠다라는 그런 저의 결심이고요.
그런데 제가 그거 채널을 볼 때도 그렇고 북토크를 갔을 때도 느꼈지만 내가 하고 싶었던 건 뭐지라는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약간 살짝 자괴감도 좀 느끼면서. 왜냐면 저는 예쁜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막 조명 같은 것도 지금 하나 꺼졌지만 막 조명 같은 것도 두고 편집적으로도 자막 그 디자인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예쁘고 내 스타일에 맞게 만들고 싶어 하고 그랬는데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는 사람들이 원하는 걸 줘야 된다 이렇게 배웠었어요. 뭐 자료조사하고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게 뭘까 해서 사람들 위주로 생각을 했는데, 물론 저는 너무 즐거웠거든요. 왜냐면 저는 DM으로 진짜 감사하다고 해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뿌듯했고, 그리고 애초에 저도 콘텐츠 만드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웠으니까 끝까지 하고 지금도 하고 있고, 한편으로는 나는 뭔가 예쁜 영상을 만들고 싶다를 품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욕구를 뭔가 해소를 못하고 살다가 그 와중에 저는 이제 인스타는 또 안 하거든요. 왜냐면 제 피드를 싹 보는데 영혼이 없는 거예요, 제 인스타에. 그래가지고 내가 이 계정을 가지고 뭘 하고 싶은지를 또 모르겠어서 지금 건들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그 와중에 원의 독백님 북토크를 갔다 오고, 그리고 그 다음날에 비비비님을 만나게 됐는데 만나서도 이런 얘기했어요.
어제 뭐 북토크를 갔다 왔는데 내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을 했다. 특히나 요즘 인스타도 안 하는데 내 인스타에 영혼이 없다. 그래서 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지금 오랫동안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걸 공유를 했는데 제 주위에 정말 좋은 분들이 많아요. 커믹소님도 그렇고 뭐 리치파카님이나 다른 분들 다 너무너무너무 좋은데 저 그랬잖아요. 저는 예쁜 걸 만들고 싶다고. 그러니까 본질도 챙기고 포장지도 나스럽게 가져가고 싶은 게 큰데 이제 주위에서 그런 컨셉이나 디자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사실 게으리님밖에 없었어요. 그러다가 새로운 분이 나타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느낀 게 나 이런 얘기 진짜 오랜만에 한다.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미감, 컨셉 이런 거 오랜만에 얘기한다. 본질이 싫다는 게 아니라 본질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concepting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싶은데 사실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잘 없다가 아주 오랜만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분이 나타나면서 22일과 23일은 온통 예술적인 걸 뭔가 하고 싶다, 나 예쁜 거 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비비비님이 너무 멋있는 채널을 하나 알려주셨거든요. 멕시코 유튜버 분이신데 곽스, 발음이 어려워. GAWX 그 분이신데 영상 스타일이 너무 멋진 거예요. 근데 또 보니까 영상 보고 있는데 원의 독백님도 한컷 등장하시더라고요. 아, 이분 영상 진짜 멋있다. 나도 뭔가 요런 나의 욕구를 좀 표출할 수 있는, 해소할 수 있는 걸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 흘러가는 취향을 기록할 수 있는 채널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첫 영상을 대충 구상을 해놨는데 이제 그 영상을 할 때도 취향은 어차피 계속 바뀔 거야. 그러면 이 영상에서 내가 잃지 말아야 될 건 무엇일까? 이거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 채널에서도 부쟁이랑 보라색은 가져갈 것 같고요. 왜냐면 그렇게 변하지 않을 무언가 중요한 포인트를 정해두면 콘텐츠를 만드는 거에 길잡이가 잘 되어주더라고요. 취향과 철학, 요게 참 유튜브 콘텐츠를 떠나서 삶을 재밌게 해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하면은 1인 기업으로 돈 버는 법의 느낌이 돼버리긴 했는데 어떻게 보면 저도 퍼스널 브랜딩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제 자체를 이제 브랜드화 시킨 거니까. 그런데 저는 이거를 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제 자신과 친해질 수 있었던 거였어요. 난 뭘 좋아하지? 이것도 진짜 스스로 많이 물어봤고, 그리고 지금 조금 보이긴 하지만 이런 책 같은 것도 읽으면서 나 스스로에게 넌 어떻게 생각하니? 라는 것도 되게 많이 물어보고, 이게 내가 지금 좋아하는 이 일을 오래 하려면은 뭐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좀 건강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스트레스 받을 때 무엇을 하는가, 나는 우울할 때 무엇을 어떻게 해서 극복을 하는가, 이런 거를 좀 알아갈 수 있었다? 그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다른 사람 기준으로 생각하는 게 많았다면 이 퍼스널 브랜딩을 하고 내 자신과 좀 친해지고 나서는 나만의 방법을 알아갈 수 있었던 좀 덜 휘둘리게 되는 거죠. 안 휘둘릴 순 없고 솔직히 안 휘둘리는 사람이 있을까? 좀 단단해졌어요. 제가 저번에도 심지라고 표현을 했지만 그냥 내 자신의 뿌리나 근간을 확실히 해두니까 나의 나무가 더 풍성하고 커질지언정 다른 종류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의 독백님이 자기가 생각한 거 열심히 기록하고 또 공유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취향과 철학에 대한 저의 생각을 한번 이렇게 기록을 하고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원하는 그 예쁜 저의 욕구를 한창 담은 그 영상으로 다른 채널에서 인사드릴 수 있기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가치를 키우는 전 인턴이었습니다. 안녕.